두 번째 과자를 한번 먹어보자. 두 번째 과자는 이거야. Le Romantiche. 이게 친구가 이탈리아 과자를 사야 되는데 혹시라도 막 중국산 과자 사오거나 다른 나라 과자 사올까봐 일부러 태극, 아 태극기래.
음.
<laughs> 이탈리아 국기 그려져 있는 걸로 사왔대. 이것도 뭔가 잘 뜯어질 것 같아. 야, 이거 안 뜯어져!
이래서 한국에만 살다 온 애들은 안 돼.
아, 뭐라고? <laughs> 한국에서 살다 온 애들은 뭐야? <laughs> 나 한국에서 살다 어디 안 갔단 말이야.
연계 국어 됐어.
누가 하나 먹은 것 같아. 야, 이거 누가 먹었어. 뭐야? 범인 범인 나오라 그래.
어, 뭐야, 이건 두 개인데 이거 하나야.
두 개 하나 두 개 두 개 하나 두 개야. 열 개 이렇게 들어가 있어.
빈센트지?
<laughs> 또 빈센트? 아, 근데 이거 비주얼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약간 뭔가 초콜릿이 다 녹았어.
녹았어.
먹어보자. 걔가 기내에서 어.
김에서 샀어?
아니. 야, 너무 녹았나? 아!
와, 너.
<laughs> 뭔가 촬영놀이 하는 것 같아. 손 봐봐.
어, 그거다.
빈츠.
다이제 생각했는데.
다 이제 한번 먹어볼까? 첫 맛은 너무 달았는데 먹다 보니까 괜찮다가, 이게 초콜릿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맛이다? 너 모르는 맛이야?
쿠키 도우 맛이,
전형적인 외국 과자 맛.
음.
음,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싸구려 느낌이지.
그러니까 해외 싸구려 느낌?
뭔가 누텔라급은 아닌데 그래도 맛있다.
음. 쿠키가 녹차 같은 거 쓴 느낌?
이게 계란 들어갔고 밀가루 들어갔고
물이랑 소금이랑
물이랑 소금이랑 설탕 조금 들어갔고 초콜릿 들어.
맞, 맞네.
맞지?
풀 같은 거를 넣어서 그 향이 도네.
음,
근데 일단 냉장 보관을 하고 먹어야 된다.
이건 냉동해야 돼 이거는.
그런가?
아, 근데 냉동하면은 쿠키에 이게 쿠키가 되게 부스럽, 사르르 부스 부스스 <laughs> 부실부실. 이게
오늘 왜 그래? 오늘 왜 연계국어야?
<laughs> 쿠키가 되게 부드럽게 부서진단 말이야.
음.
얼리면 안 되겠다.
얼리면
차갑게는 해 먹어야 되는데 얼리면 안 되겠고, 이게 이탈리아 현지에서 사 먹으면은 뭐 괜찮겠지만 캐리에 넣거나 할 때는 이제 녹는 걸 주의해서 먹어야 된다는 거.
음. 케이에프씨 나 상표 뭐라 해야 돼?
음.
이거.
슬로건?
어, 슬로건.
뭔데?
Finger licking good.
핑글리.
Finger licking good.
아, 손 빨 정도로 맛있다.
어. 과자가 모조리 다 맛없어.
매력이 없다는 거지?
어, 무. 차라리 빈센트가 나았다.
빈센트가 나왔지. SIKITV.